안녕하세요. 게코랜드 쭈쌤입니다. 자, 오늘 시간이 잠깐 나서 영상 한번 담아봐요. 저희 새로 옮긴 매장 입구입니다. 네. 쫙, 쇼. 저희 슈스 엠티백 슈스 라인 아이들 사진 너무 예쁘죠? 이 사진을 다 제가 그냥 폰으로 찍은 거예요. 폰으로 찍었는데 그 사진 직업이 사진 작가이신 분이 사진 너무 잘 찍었다고 아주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풀합도 있고 트위칼도 있고 역시 어우 예뻐요. 보자. 자, 저희 새로 옮긴 매장이에요. 신랑은 지금 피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카운터도 작게 마련해 놨고요. 싱크대 있고, 저쪽은 이제 베이비들 렉사랑 피딩하는 곳이고, 여기는 개체들이 진열되어 있어요. 여기 한 군데만 해도 100마리가 넘게, 여기가 한 100마리 조금 넘게 진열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조금 큰 애들, 암컷, 수컷들, 좀 더 큰 애들이 이쪽에는 60마리가 진열이 되어 있어요. 저쪽에서 들어오시면 지금 이제 사육용품들도 더 다양하게 갖다 놨어요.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것들이고, 그리고 여기는 용품도 있고, 또 저희 사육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여기 크레랑 차와, 여기는 이제 분양하는 아이는 아니고 제가 키우는 아이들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세이블 릴리가 들어있고, 가골 gecko도 있어요. 가골 gecko도 이제 종종 태어나고 있어요. <laughs> 가골 gecko도 한 5쌍? 5그룹 정도 있는데 많이 알을 지금 안 낳고 있어가지고 지금 가골 gecko 미구분 베이비도 4마리 정도 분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탈피보드도 있고, 뭐 온도계, 온습도계도 있고, 핀셋도 있고, 급수기 등등 백업이랑, 그리고 여기 보면 제가 키우고 있는 팩맨도 있어요. 가리고 있네. 팩맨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화이트 트리프로 진로 개구리가 한 30마리가 이제 입고가 되어가지고, 오늘 개구리는 3만원에 분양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애기들인데 아주 작은 귀뚜라미를 먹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밀키프록 2마리가 살고 있는데, 어이구, 여기 붙어있네. <laughs> 얘네는 제가 키우고 있어요. 2마리 키우는 아이고, 이제 개구리는 요 아이들 진로 개구리만 지금 분양하고 있어요. 화이트 트리프로. 그리고 이쪽에 납테일장도 있습니다. 납테일장은 이제 얼마 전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애기 2마리 귀뚜리 몇 번 사냥해서 잘 먹더라고요. 이렇게 있고, 납테일은 이제 에미아이랑 화이트 필바렌시스 키우고 있어요. 쇼 귀뚜리도 넣어놨고, 요런 아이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사육장 세트하고 단품으로 대사이즈 JIF 것도 단품도 구입 가능하고 세트도 구입 가능하고, 조이 클린 케이지 대사육장 세트로도 구입 가능하고 단품으로도 구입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런 사각 백업도 있고, 또 이쪽에는 조이 클린 케이지 중 사이즈, 네, 중 사이즈도 이렇게 세트로도 구입이 가능하고 단품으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개구리 키우면서 유리 사육장이 필요해가지고 받는 김에 엑소테라 유리 사육장도 같이 갖다 놨어요. 요거는 이제 303045 사이즈고 얘는 303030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소 사이즈, 소 베이비용 소 사이즈도 이렇게 세트로 구입이 가능해요. 단품으로도 물론 구입이 가능하고, 인조 풀다발도 있고 수태도 있고 습식 은신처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아크릴 사육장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테라블로 아크릴 사육장도 게코랜드 매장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 지금 얘는 이제 252538 사이즈인데 조만간 303045 사이즈랑 202030 사이즈도 입고 예정이에요. 일단 입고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두랩 바닥재도 사이즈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귀뚜리 먹일 때 필요한 칼슘 파우더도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해치하고 알트레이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살균 소독 탈취제 레파즈 제품으로도 또 구비를 해놨고, 여기 보면은 이제 아크릴 사육장도 단품하고 세트로 구입이 가능해요. 단품도 있고 세트도 있습니다. 요거는 252535 사이즈 빌드 몬스터 사육장이고, 제일 많이들 사용하는 202030 사이즈도 아크릴 단품 세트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나뭇잎 백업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은신처도 몇 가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자, 보자. 네, 매장 소개는 다 됐고 예쁜 애기들 좀 보여드릴까? 발색이 빠졌다. 아, 요 친구 되게 예쁜 tangerine 트위칼 암컷인데 발색이 빠졌네요. 빠지긴 했어도 예뻐요. 일단은 뭐 게코랜드는 MT백 슈스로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 저희 트위칼 라인도 되게 지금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베이비들도 많이 예쁘고 발색이 다 지금 빠져 있지만, 보자. 으짜, 나와봐. 너도 발색은 약간 빠져 있지만 그래도 예쁘네. 예쁜 암컷. 트위칼 암컷이에요. MT백 암컷도 있네. 여기 얘도 발색이 빠졌는데 이제 발색이 올리면 더 다크하게 심한 아이예요. 여기 이 녀석도 발색은 빠졌지만 요런 MT백 수컷도 있고요. 발색은 빠졌으나 트위칼 수컷도 너무 예쁘죠? 오자, 완전 뭐 풀파는 아니지만 그래도 얘는 발색 잘 유지하고 있다. 너무 예쁘죠? 오, 예뻐 예뻐. 이렇게 세 가지 색감이 이렇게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트위칼이 제 취향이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오, 예뻐 예뻐. 이런 애들 너무 좋아해요. 짠! 여기 릴리. 거의 풀 커버에 가까운 릴리예요. 이제 solid는 아니지만 워낙에 이 번지는 형질이 되게 좋은 라인이라서 이새들이 되게 또 화이트가 잘 번지는 그런 릴리를 보실 수 있는 수컷 릴리예요. 여기는 이제 MT백 수컷. 얘도 발색은 좀 빠졌지만 MT백 수컷 너무 예쁘죠? MT백 수컷 요 아이는 24년 7월생이에요. 이 아이도 이제 조금만 더 키우면 올해 브리딩이 가능한 수컷입니다. 얘는 이제 트윅 세이블 수컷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tangerine 색감이 너무 예쁘게 올라와 있는데 발색은 조금 빠졌는데 색감도 너무 예쁘고 딱 그 트익할 스타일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보면은 이 친구도 이제 엄청 메인급이고 너무 예쁘죠. 뚜껑 안 열어도 예쁜 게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이쪽에는 이제 아직 좀 더 이제 키워서 보낼 아이들도 있고, 또 아니면 저쪽에 자리가 나오면 제가 이제 다시 또 골라서 이제 뭐 입문용 개체를 뺀다든가 저쪽에다가 다시 진열하는 애들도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지금 엄청 예쁘게 크는 베이비들이 엄청 예쁘게 크고 있어요. 특히 저희 트위칼들이 지금 엄청 예쁘게 크는데 이쪽 말고 반대쪽이지 지금 열심히 개뚜리 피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het axanthic들이 있어요. 이쪽은 다 het 암컷 뜬 애들도 있고 수컷 뜬 애들도 있고 이제 미구분들까지 쭉쭉 해서
근데 애들이 발색이 지금 안 올려가지고.
괜찮아. 예뻐. 이 친구. 이 친구도 다이아 벨리 라인, 게코랜드 다벨 라인이라고 해요. 이 친구도 지금 예쁘게 크고 있어요. drippy spot도 지금 내려오고 있고 예쁘게 크겠다. 일단 뭐 다이아 벨리 라인은 다 예쁘게 크고 있어서 오, 이뻐 이뻐. 얘 스팟도 있고 봐, 너무 이쁘잖아.
내가 아까 걔 이쁘다 그랬잖아.
수컷. 얘는 수컷 확정이네.
응.
요런 친구들 네, 예쁘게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지금 어린데 아직도.
얘는 누구야? 그 손가락 뭐야?
응?
<laughs> 손가락 뭐냐고. <laughs> 어디 버르장머리 <laughs> 어디 얘 누구야?
왜 그렇게만 생각을 해? 금이.
아, 구름이 얘기. 저희 이제 구름이는 저희 메인이 릴리인데, 요거 이제 구름이 라인에서 나오는 노멀 아이들도 너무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height가 지금 엄청 지금 번지고 있는 스타일인데 아직 애기라서 뭐 색감은 이제 칼라 색감은 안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 이제 구름이 아이들은 오, 월도 좋다. 너무 예쁘다 얘. 그리고 이 친구도 보니까 구름이 2세 릴리네요.
응. 안 먹네.
지금 아직 어린 애긴데도 불구하고 height가 거의 지금 풀 커버 되려고 엄청 번지고 있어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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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해줘야 먹을 것 같은데 집 핥는다.
버려라. 응, 먹는다.
똥꼬 쪽으로 하지 집을. 먹어, 먹어줘. 옳지. 잘 먹었어. 잘 먹었어. 너무 예쁘죠? 짠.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는 다이아 수이. 이 친구도 얘 누구야?
펠더미시.
펠레미샤.
응.
아, 펠레미샤. 너무 예쁘다. drippy 내려오고 있네요. 이 친구도 너무 예쁘다. 얘는 다이아 소노. 이 친구도 너무 예쁘게 크고 있어요. 아직 성별이 안 나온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노천공. 너무 예쁘다. 오, 예뻐요. 타샤 엘레나. 아이고 아이고. 초점. 타샤 엘레나. 너무 예쁘죠? 예쁘다. 얘는 아까 그 타샤 로이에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네. 타샤 엘레나 이제 바브라인이네요. 이 아이는 바브라인. 이 친구도 너무 예뻐요. 오, 게코랜드 트위칼 예쁘지 않나요? <laughs> 다 예쁘지 뭐.
다 예쁘지, 내 건데.
요새 트위칼들이 정말 많이 예뻐졌어요. 그래서 다들 보면은 트위칼들 너무 예뻐요. W 미모, 얘도 제가 별표해놨던 애인데, 얘도 너무 예쁘죠. <laughs> 얘도 tangerine 라인이에요.
얘는 지금 색감 자체도 tangerine 올라오고.
아직 애기라서 지금 발색이 완전히 이제 완성된 건 아닌데 한 번씩 tangerine 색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별표해놓은 애기예요. 얘는 이제 수컷이 확정이 됐네. 얘는 누구지? 다이아벨리아?
다오호니, 다오호니.
아, 다운호니? 맞아 맞아. 얘도 너무 이쁘더라.
일단,
지금 아직 발색은 좀 더 지나봐야, 아니, 좀 더 커야지 이제 쨍하게 올라오는데, 아, 너무 예쁘다. 분무하면서 물 뿌려주다가 애들 발색 올라온 거 한 번씩 볼 때마다 저희도 깜짝깜짝 놀래거든요. 그치? 이쁘지? <laughs> 아, 특이한 애도 있는데? <laughs> 다 안 이쁜 애도 있지만 정말 특이한 애도 있어요. 얘도 이제 구름이 2세인데 노멀이에요. 얘도 이제 구름이, 그러니까 릴리하고 트위카 사이에서 나왔는데 뭔가 막 곰팡이 핀 것처럼 지금 희끗희끗 막 올라오더라고요.
번짐이 있어. 지금
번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저콜 릴리인가 했는데 릴리가 아니고 노멀이거든요. 노멀인데 번지고 있어가지고 지켜보고 있어요. 이 아이. 꼬질꼬질 떼낀 것 같지만 하얀 가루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한번 지켜보고 있는 노멀입니다. 머리에도 뭐 있어. 꼭 벗겨진 것 같기도 하고.
탈 것처럼.
특이해, 특이해. 얘는 제가 넌 왜 이렇게 못생겼니? 구름이 이새들은 다 예쁜데 이상하다. 노멀도 다 예쁜데 이상하다 <laughs> 하면서 지켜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허옇게 곰팡이 핀 것처럼 막 번지길래 지켜보고 있어요. 궁금해서.
노말이냐?
노멀이야.
노말인데?
노멀 배야. 배를 가졌는데
하얀 게 그냥 스프레이 뿌린 것처럼 뭔가 특이해.
특이해. 꼬질꼬질 곰팡이 피고 있어요 지금.
이런 애들은 이제 키워서 봐야지.
썩고 있는 거 아니지?
곰팡이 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곰팽이 새끼? 이름 곰팽이.
자, 여기까지 오늘은 지금 새로 이전한 매장 소개하는 걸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아, 그리고 이번 주에도 또 행사를 나가요. 양재 reptile fair. 주최 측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많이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이제 구경할 게 많을 것 같고, 그리고 게코랜드도 우리 퉁퉁이 아저씨가 <laughs> 양재로 출동해요. 한 110마리 정도 크레 다양한 morph, 다양한 morph랑 노멀, 입문컬부터 하이 퀄리티까지 챙겨서 갈 거니까, 그리고 용품 세트들도 가지고 가니까 많이 구경 오세요. 그리고 동시에 저희 매장도 주말에 정상 영업을 합니다. 매장에서는 제가 영업을 하니까 이쪽 저쪽 많이 구경 오세요. 자, 인사.
봅시다. 토요일날 일요일날 양재에서.
네, 올챙이 있어요, 올챙이. <laughs> 마지막으로 올챙이. 화이트 트리플옥 진로개구리 올챙이 지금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앞다리가 나왔는데, 아, 뒷다리가 나왔구나. 이 뒷다리 나온 애들 있어요. 저기 보시면 뒷다리 나온 애 있죠? 앞다리는 아직 안 나와가지고, 조만간 개구리가 될 것 같아요. 안녕.